배가 아파서 오줌보가 터져버리겠네 그냥. 차 좀 세워줘.
차 세울 데도 없고 양떼 구경이나 좀 가볼까 이거.
안녕하세요. 파파레오입니다. 오늘은 Android 십일 개발자 모드 메뉴를 자세히 확인해 볼까 합니다. Android 십이 버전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면 준비를 할까 했던 사항인데요. 도무지 업그레이드 소식이 없어 Android 십일 버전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확인을 위해 설정을 터치해 주시면 되겠죠. 화면을 쭉 내리고 휴대전화 정보 메뉴를 터치하면 됩니다. 그러면 소프트웨어 정보 메뉴가 보이죠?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빌드 번호를 연속으로 터치해 주면 된다는 거 다들 아시죠? 대략 십 회 정도 터치한 것 같습니다. 스마트폰에 암호가 설정되어 있다면 암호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개발자 모드가 켜졌고요. 다시 설정 메뉴로 진입을 하면 제일 아래 개발자 옵션 메뉴가 추가된 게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터치해 주겠습니다. 개발자 옵션을 켬과 동시에 사용 중으로 활성화가 되어 있죠. 제일 먼저 메모리 메뉴가 보입니다. 평균 램 사용량이 보이죠. 평균 사용량을 퍼센트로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저장 공간 사용 메뉴를 터치해 보겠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된 앱이 순서대로 보이죠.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나 시스템, 그리고 유아이와 키보드와 같은 기본 시스템 내장 앱 사용량이 가장 많습니다. 사용량이 많은 건 대부분 기본 앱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버그 리포트 메뉴인데요. 대화형, 전체 보고서를 선택을 해서 신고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스마트폰 기기에 문제가 있거나 너무 느릴 때 세부 정보 입력 및 스크린샷을 찍어 대화형으로 신고를 해도 되고요. 그냥 전체 보고서 선택 후 신고를 해도 되는 메뉴로 확인됩니다. 백업을 위한 데스크톱 백업 비밀번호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충전하는 동안 화면이 꺼지지 않는 화면 켜짐 상태 유지 메뉴가 제공됩니다. 블루투스 Host Controller Interface Snoop 로그 사용 메뉴가 보이는데요. 안드로이드 사 점 사 이상에서는 알에프씨 천칠백육십일의 snoop 형식과 유사한 비티 snoop 로그를 수동으로 수집할 수 있습니다. Host Controller Interface 패킷을 캡처하고 로그는 정해진 블루투스 로그 폴더에 저장이 됩니다. 이런 기능으로 사용되는 부분이니 참고하시고요. 오이엠 잠금 해제는 사용이 불가능한 메뉴입니다. 실행 중인 서비스 메뉴를 터치를 하게 되면 램 사용량과 현재 실행 중인 프로세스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진 색상 모드 메뉴가 보이죠? 에스알지비 사용이 보이는데요. 큰 의미는 없는 메뉴겠네요. 에스알지비나 피쓰리 색 모드는 자연스러운 모드에서 선명도를 측정해서 색역을 맞춰주는 기능일 텐데요. 안드로이드 Auto Color Management가 갤럭시 에스 텐 이후부터 지원되기 때문에 색 영역을 수동으로 사용할 필요는 없겠죠. WebView 구현 메뉴도 보이네요. WebView는 프레임워크에 내장된 웹브라우저 component로 view를 의미합니다. 안드로이드 앱 개발 시 에이치티엠엘을 호출해서 구현하는 하이브리드 형태의 앱을 개발할 때 많이 사용되죠. 안드로이드 시스템 WebView 버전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하나밖에 없습니다. 해당 WebView가 스마트폰으로 인터넷 화면을 볼 수 있게 해주는 부분입니다. 시스템 자동 업데이트 메뉴가 있는데요. 기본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설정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메뉴에서 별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데모 모드인데요. 시스템 유아이 데모 모드 사용 여부를 결정할 수 있는 메뉴도 보이네요. 빠른 설정 개발자 타일 메뉴가 보이는데요. 레이아웃 범위 표시는 앱 제작 시 유아이의 레이아웃을 확인할 때 유용한 기능입니다. 프로필 하드웨어 유아이 렌더링은 프레임당 십육 밀리세컨드의 벤치마크를 기준으로 유아이 창의 프레임을 렌더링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표시해주는 기능입니다. 알티엘 레이아웃 방향 강제 적용은 Right to Left로 레이아웃 방향을 강제로 변경하는 기능입니다. 창 애니메이션 배율은 말 그대로 애니메이션 배율 조정하는 기능이고요. WinScope Trace는 화면 상태를 추적해주는 기능이겠죠. 화면의 구성이나 속성이 어떠했는지 알 수 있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Sensor Off는 말 그대로 센서를 끄는 기능입니다. 무선 디버깅 기능도 있습니다. 해당 기능은 앱 개발자들이 유용하게 사용하라고 만들어둔 메뉴 같아 보이죠.
여러분들은 지금 파파레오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유에스비 디버깅인데요. 지난번 거실 티비와 화면 미러링 할 때도 활성화한 기능이죠. 스마트폰을 유에스비로 연결해 debug 모드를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안드로이드 초창기 땐 피씨에서 에이디비를 통해 롬 업데이트도 많이 했었죠. 유에스비 디버깅 권한 승인 취소 메뉴도 보이죠. 모든 디버깅 액세스 권한을 취소하는 메뉴입니다. 무선 디버깅 메뉴도 보이죠. 무선 네트워크 신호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이디비 권한 타임아웃 해제 메뉴가 보이네요. 안드로이드 Debug Bridge는 기기와 통신할 수 있는 다목적 명령줄 도구이고요. 클라이언트 서버 프로그램이죠. 안드로이드 에스디케이 플랫폼 도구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칠 일 동안 연결하지 않거나 사용시간이 일 일이 넘지 않을 경우 권한의 자동 폐지를 해제하는 기능입니다. Third Generation Partnership Project는 이동통신 관련 단체들 간의 삼 세대 이동통신 시스템 표준화 규격으로 보시면 되겠죠.
에이티 command는 통신 명령을 의미하고요. 쓰리지피피 표준화 AT 명령을 켜거나 끌 수 있는 기능입니다. 통신 모드나 전화를 걸고 받고 핸드폰 번호, SIM 액세스 확인까지 가능합니다. 섹션별 AT command는 댓글에 달아드리겠습니다. 버그 신고 바로가기 메뉴가 보이네요. Verbose Vendor Logging, 버그 리포트에 특정 vendor 로그가 포함되는 기능입니다. 사용 시 배터리 사용량이 많아지고 저장 공간이 더 필요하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모의 위치 앱 선택 메뉴도 보이죠. 강제 Global Navigation Satellite System 측정 메뉴인데요. 앱 내에서 지피에스나 갈릴레오 항법 위치를 계산할 때 측정 데이터를 고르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해당 기능이 꺼 있을 땐 위성 신호가 중간중간 끊어지게 되는데요. 해당 기능을 켜면 위성 신호가 끊김없이 사용이 가능해집니다. 기본으로 꺼져 있는 기능이니 꺼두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켜게 되면 위성 신호는 좋아지겠지만요. 당연하게도 배터리 소모가 많아질 수밖에 없겠죠. 보기 속성 검사 사용 메뉴가 보이네요. 디버깅할 앱 선택 메뉴가 보이는데요. 현재는 없으니 밑에 두 개의 메뉴도 비활성화되어 있죠. 디버깅 가능한 앱의 바이트코드 인증 메뉴입니다. 안드로이드 Runtime 에이알티는 앱이 에이알티를 망가뜨리지 못하도록 바이트코드 인증을 하게 되는데요. 기존 달빅의 한계점 해결을 위해 구글에서 개발한 실행 환경입니다. ART 보호를 위한 인증 방법이겠죠. 호환성을 위한 옵션입니다. 개발자들도 잘 사용하지 않는 기능이니 참고 바랍니다. 로고 버퍼 크기인데요. 이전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했었죠. 못 보신 분들은 위 추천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왔다.
여러분들은 지금 파파레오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삼성 상세 디버깅 로그 메뉴인데요. 말 그대로의 메뉴입니다. Feature Flags, Experimental, 실험적 기능입니다. GPU debug layer 사용 설정 메뉴도 보이네요. GPU Vulkan 유효성 검사 계층을 load해서 debug 할 수 있는 메뉴겠죠. 그래픽 드라이버도 보이고요. Performance Logging Tune 메뉴입니다. Add Launch Time Detect and Automatic Detect, 시작 시간 감지 및 자동 감지를 추가하는 기능입니다. 조정 가능한 목록에는 아무것도 없죠. App Compatibility, 호환성 추가 변경 메뉴입니다. 개별적으로 안드로이드 Behavior 변경을 켜거나 끌 수 있는 기능입니다. 해당 기능 변경은 디버깅 가능한 앱에만 가능하다고 나오죠. 화면 재생률 표시 메뉴입니다. 현재 디스플레이 화면 재생률을 표시합니다. 현재 구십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설정 앱의 화면 오버레이 허용 메뉴입니다. 화면 오버레이는 화면의 전체 혹은 일부를 차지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시스템 추적 메뉴도 보이고요. 디버그 가능한 애플리케이션 추적은 기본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카테고리와 씨피유별 버퍼 크기, 그리고 저장된 추적 삭제 메뉴, 장기 추적 메뉴를 활성화하게 되면 크기와 기간 설정도 가능하죠. 무선 디스플레이 인증서, 와이파이 디스플레이의 규정된 사양에 맞춰 인증서의 제어 및 설정을 고급 구성으로 사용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와이파이 상세 로깅 사용 메뉴인데요. 말 그대로의 상세 로깅이죠. 와이파이 스캔 throttling 메뉴입니다. 배터리가 절약되고 네트워크 품질이 향상된다고 나와 있죠. 와이파이 스캔 throttling은 설치된 앱의 무분별한 와이파이 스캔 동작을 방지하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기본 활성화로 되어 있는 거죠. 강화된 와이파이 맥 무작위 메뉴인데요. 켜져 있을 때 네트워크를 연결할 때마다 맥 주소를 매번 변경한다고 나와 있죠. 항상 모바일 데이터 활성화, 와이파이가 활성화되어 있을 때에도 빠른 전환을 위해 항상 모바일 데이터를 활성 상태로 유지하는 기능입니다. 기본 비활성화가 맞겠죠. 테더링 하드웨어 가속 메뉴인데요. 핫스팟의 네트워크 속도를 향상시키는 기능입니다. 기본 활성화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 USB 구성 메뉴인데요. 피씨에 USB 케이블을 연결을 할 때 어떻게 유에스비를 사용할지에 대한 메뉴겠죠. 이름이 없는 블루투스 기기 표시 메뉴죠. 말 그대로의 메뉴입니다. 절대 볼륨 사용 안한 메뉴입니다. 볼륨이 들쭉날쭉할 때 사용 중지를 하면 되는 기능입니다. Absolute Volume Control 차단 목록 끄기 메뉴입니다. 절대 볼륨 차단 목록을 끄는 기능입니다. Gabeldorsche 사용 설정 메뉴인데요. 안드로이드 일레븐에서 제공되는 새로운 기능입니다. 블루투스 연결의 움직임을 처리하는 소프트웨어를 블루투스 stack이라고 하는데요. 이 불소 stack은 일부 운영체제 및 장치 연결의 일관성이 상당히 미흡했었지만요. 안드로이드는 이전 버전까지 불소 stack이 사용되었었죠. 이 부분을 개선하기 위해서 안드로이드 일레븐부터 새로운 Gabeldorsche, 줄여서 지디라는 stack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한 메뉴입니다. 에이투디피 하드웨어 offload 끄기 메뉴인데요. 비활성화되어 있습니다. SSC 코덱 사용 시 노이즈가 발생될 경우 AAC 코덱 같은 오디오 path에 있는 에스에스씨가 사용되는 기능인데요. 저는 사용 못하는 기능으로 확인됩니다. 블루투스 오디오 비디오 리모트 컨트롤 profile 버전 메뉴가 보이죠.
현재는 일 점 육 버전으로 확인됩니다. 에이브이 기기 등의 다른 장치들을 제어할 표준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도록 하는 profile입니다. 블루투스 기기에서 on, off를 하거나 볼륨 up, down 등 기능을 사용하는 부분입니다. 버전별로 선택이 가능하고요. 기본 일 점 사에서 일 점 육까지 버전이 있습니다. 에이치디 오디오 메뉴도 비활성화되어 있는 기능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파파레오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블루투스 오디오 코덱 메뉴인데요. 말 그대로죠. 오디오 코덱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SBC, AAC 등 다양한 코덱이 지원되는 게 확인이 됩니다. 다만 제 스마트폰은 지원이 되지 않아 SBC 코덱을 제외하고 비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블루투스 오디오 샘플링 비율 메뉴가 보이네요. 사십사, 사십사 점 일 킬로헤르츠, 사십사 점 일 킬로헤르츠는 씨디 음질 정도이고요. 사십팔 점 오 킬로헤르츠는 스튜디오 음질입니다. 팔십팔 점 이 킬로헤르츠도 있습니다. 구십육 점 오 킬로헤르츠도 스튜디오 음질입니다. 블루투스 오디오 샘플당 비트 메뉴도 보이죠? 피씨에서는 사십팔 점 오 킬로헤르츠 비율의 이십사 비트를 많이 사용합니다. 블루투스 오디오 채널 모드 메뉴입니다. 모노와 스테레오 메뉴가 보이죠? 해당 메뉴도 선택 못하게 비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블루투스 phonebook access profile 버전 메뉴입니다. 피비에이피는 블루투스 장치 간 전화번호부 정보를 교환하는 전송 규약입니다. 피비에이피 일 점 이 버전이 선택되어 있습니다. 여러 피비에이피 속성 메뉴인데요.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는 메뉴들이 보이죠?
여러분들은 지금 파파레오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입력 항목의 탭한 항목 표시 메뉴입니다. 탭한 항목의 시각적인 피드백을 표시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포인트 위치 메뉴입니다. 활성화를 하면 상단에 P, X, Y, P R S 사이즈 값이 표시가 됩니다. 그림 항목의 표면 업데이트 표시 메뉴입니다. 화면이 업데이트 될 때 깜빡이면서 알리는 설정 메뉴겠죠. 레이아웃 범위 표시 메뉴입니다. 활성화를 하게 되면 이렇게 선으로 레이아웃이 표시가 되죠. 알티엘 레이아웃 방향 강제 적용 메뉴입니다. 활성화를 하면 이렇게 텍스트와 선택 아이콘 right to left로 방향이 변경되는 기능입니다. 자, 그리고 창 애니메이션 배율과 전환 애니메이션 배율, 애니메이터 길이 배율은 이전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했었죠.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조 디스플레이 시뮬레이션 메뉴입니다. 선택해 보면 사백팔십, 칠백이십, 천팔십 피와 그리고 사 케이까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최소 너비는 사백십일 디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값을 직접 입력해서 변경할 수 있습니다.
Display Cutout Simulation 메뉴입니다. 기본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다양한 cutout 메뉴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Show Text 아이디 메뉴, 말 그대로 텍스트 아이디를 표시하는 기능입니다. 하드웨어 가속 렌더링 항목이 보이네요. 보기 업데이트 표시 메뉴입니다. 드로잉을 했을 때 창 내부가 깜빡이는 기능입니다. 활성화를 하면 상단과 선택 메뉴 등이 전환된 창 내부가 깜빡이는 게 보이죠. 하드웨어 layer 업데이트 표시 메뉴입니다. 하드웨어 layer 업데이트가 될 때 녹색으로 화면에 표시해주는 기능입니다. 지피유 overdraw debug 메뉴도 보입니다. 지피유 overdraw가 발생될 때 overdraw 영역이나 녹색약 영역을 선택 후 표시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사각형이 아닌 클립 작업 debug 메뉴입니다. 확인해보면 클립 영역을 파란색이나 그림 그리기 명령을 초록색으로 강조 표시할 수 있습니다. Dark mode 강제 적용 메뉴입니다. Dark mode가 지원 안되는 앱에서도 강제적으로 dark mode를 적용하는 기능입니다. 사엑스 엠에스에이에이 강제 사용 메뉴인데요. 이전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했었죠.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드웨어 overlay 사용 안한 메뉴입니다. 하드웨어 overlay를 사용하지 않는 경우 앱은 비디오 메모리를 공유해서 적절한 이미지를 렌더링하기 위해 충돌이나 clipping이 있는지 지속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이런 확인 작업에는 상당한 처리 성능이 사용되겠죠. 색상 공간 시뮬레이션 메뉴입니다. 변경이 가능하죠. USB 오디오 연결 사용 중지 메뉴입니다. 말 그대로의 메뉴겠죠. 엄격 모드 사용 메뉴입니다. 앱이 기본 thread에서 오래 작업을 하면 모니터링을 통해 화면을 깜빡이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프로필 하드웨어 유아이 렌더링 메뉴입니다. 프레임당 십육 밀리세컨드의 벤치마크를 기준으로 유아이 창의 프레임을 렌더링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히스토그램으로 표시해주는 기능입니다. 지피유가 픽셀을 표현하려고 성능이 저하되거나 overload가 심한 경우를 파악할 수 있겠죠. 앱 항목이 활동 유지 안한 메뉴입니다. 사용자가 종료하는 즉시 바로 제거하는 기능이겠죠. 백그라운드 프로세스 수 제한도 이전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했었죠. 백그라운드 확인 메뉴인데요. 애플리케이션이 없죠. 충돌 dialog 항상 표시, 앱 충돌 시 팝업으로 알려주는 기능입니다. Background application not responding 표시, 백그라운드 앱과 관련해 응답 없음 대화 상자를 표시하는 기능입니다.
내가 왔다.
여러분들은 지금 파파레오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알림 채널 경고 표시, 앱에서 유효한 채널 없이 알림을 게시하면 화면에 경고를 표시하는 기능입니다. 알림 중요도 최적화는 기본 활성화되어 있죠. 알림 랭킹 최적화 메뉴도 보이고요. 대기 앱 메뉴인데요. 대기 중인 앱 리스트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외부에서 앱 강제 허용 메뉴입니다. Manifest 값과 관계없이 모든 앱이 외부 저장소에 작성되도록 허용하는 기능입니다. 활동의 크기가 조정 가능하도록 설정, 모든 활동을 manifest 값에 관계없이 멀티 윈도우용으로 크기 조정이 가능하도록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자유 형식창 사용 메뉴인데요. 말 그대로의 메뉴죠. 데스크톱 모드 강제 적용 메뉴입니다. 보조 디스플레이에 테스트 중인 데스크톱 모드를 강제로 적용하는 기능입니다. Freeform Size Compat 실행, 화면 크기를 자유 형식으로 실행할 수 있는 기능이겠죠. Shortcut Manager 에이피아이 통화 제한을 초기화합니다. Autofill 항목인데요. Logging 레벨 메뉴입니다. Debug verbose 선택이 가능합니다. 세션당 최대 요청 횟수 메뉴입니다. 값을 직접 입력해 설정할 수 있습니다. 최대 표시 dataset 메뉴입니다. 마찬가지로 값을 입력해 설정할 수 있습니다. 개발자 모드 전체 초기화 메뉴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었지만요. Autofill 자동 완성에 대한 초기화 메뉴로 확인됩니다. 마지막으로 공유 데이터 메뉴가 보입니다. 공유 데이터 보기 및 수정이 가능하죠. 터치를 해보면 공유 데이터 아이디별로 목록이 잘 보이죠. 자, 이렇게 Android 십일 버전의 개발자 옵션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파파레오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해당 설정 메뉴는 일반 유저분들이 사용하라고 만들어둔 메뉴는 아니고요. 앱 개발 시 개발자들이 유아이 레이아웃이나 하드웨어 테스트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메뉴인 셈이겠죠. 안드로이드 앱을 개발하시려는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개발자 옵션 메뉴들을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Everybody okay? Let's go!
여러분들은 지금 파파레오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